새벽기도로 나오신 모든 샘물 성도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우리 함께 샘물의 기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음과 샘물의 기도를 하나님께 드립니다. 먼저 우리의 믿음을 고백합니다. 만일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가 되었으면 또한 그의 부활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연합한 자도 되리라. 아멘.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주 예수님, 주님의 고난을 기억하며 감사의 삶을 살게 하시고 선물해 주신 부활의 소망으로 오늘도 승리하게 하옵소서. 교회와 예배를 위해 기도합니다. 죽임을 당하신 어린 양은 능력과 부와 지혜와 힘과 존귀와 영광과 찬송을 받으시기에 합당하도다. 아멘. 예수 그리스도와 교회를 계시하신 하나님, 말씀을 통해 주님과 교회를 더욱 깊이 알아가는 교회가 되게 하시고 주께서 더욱 기뻐하는 교회 되게 하옵소서. 예배를 통해 하나님께 온전한 영광을 올려드리며 한없는 하나님의 사랑을 풍성히 누리는 샘물이 되게 하옵소서. 목장과 브이아이피를 위해 기도합니다. 나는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으되 오직 하나님께서 자라나게 하셨나니. 아멘. 우리를 통해 영혼 구원의 역사를 이루시는 하나님, 말씀을 따라 브이아이피의 이름을 품고 기도하오니 아름다운 복음의 열매가 맺혀지게 하옵소서. 기도와 사랑으로 섬기는 목자들을 더욱 사랑해 주시고 목장 식구들의 가정마다 주의 평안이 충만하게 하옵소서. 다음 세대와 성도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아멘. 말씀으로 다가오시는 하나님, 다음 세대 자녀들이 하나님의 말씀과 교훈을 따라 자라게 하시고 의의 나무로 세워지게 하옵소서. 오늘도 성도들의 삶에 함께 하셔서 말씀으로 위로하여 주시고 새 힘과 기쁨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나라와 선교를 위해 기도합니다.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있도다. 아멘. 온 세상을 구원하시는 하나님, 샘물이 주의 뜻과 마음을 품어 선교의 사명에 신실하게 하시고 구원의 기쁨을 노래하게 하옵소서. 나라와 역사의 주인이신 하나님, 분열과 혼란을 겪고 있는 이 나라가 회복되게 하시고 온 국민의 마음이 하나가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시간 함께 하나님 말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사 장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성전에서 나와서 가실 때에 제자들이 성전 건물들을 가리켜 보이려고 나아오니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이 모든 것을 보지 아니 못하느냐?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뜨려지리라.
예수께서 감람산 위에 앉으셨을 때에 제자들이 조용히 와서 이르되 우리에게 이르소서 어느 때에 이런 일이 있겠사오며 또 주의 임하심과 세상 끝에는 무슨 징조가 있사오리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사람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이르되 나는 그리스도라 하여 많은 사람을 미혹하리라. 난리와 난리 소문을 듣겠으나 너희는 삼가 두려워하지 말라. 이런 일이 있을, 있어야 하되 아직 끝은 아니니라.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겠고 곳곳에 기근과 지진이 있으리니 이 모든 것은 재난의 시작이니라. 그때 사람들이 너희를 환난에 넘겨주겠으며 너희를 죽이리니 너희가 내 이름 때문에 모든 민족에게 미움을 받으리라. 그때 많은 사람이 실족하게 되어 서로 잡아죽고 서로 미워하겠으며 거짓 선지자가 많이 일어나 많은 사람을 미혹하겠으며 불법이 성함으로 많은 사람의 사랑이 식어지리라. 그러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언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아멘. 오늘 우리에게 함께 받을 말씀의 제목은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성도의 자세입니다. 요즘 세상을 살아가는 그 주변을 둘러 돌아보면은 마치 성경에 나오는 내용과 같이 마지막 때와 같은 세상을 마주하게 됩니다. 불안한 상황이 계속 이어지게 되고 또 자연이 망가지고 또 전쟁이 끊임없이 발생합니다. 불안함과 혼란이 많은 세상일수록 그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가 누구인지 또 어떤 자세를 지키며 살아가야 되는지 되짚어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마지막 때가 올 때까지 우리를 성도의 이름으로 부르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는 때 그 정확한 때는 알 수 없지만 성도는 주님께서 다시 오실 때 그때까지 믿음을 지키고 또 준비된 자세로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은 예수님께서 마지막 때에 있을 일들을 설명해 주시고 또 우리가 지키며 나아가야 될 자세에 대해서 말씀해 주십니다. 오늘, 오늘 말씀 가운데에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성도의 자세를 발견하시길 바랍니다. 그렇다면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성도의 자세는 무엇인가요? 어, 첫 번째는 미움을 주의하라입니다. 마지막 때가 다가오게 되면은 이제 서로가 서로를 이렇게 미워하는 그런 미움이 가득 찬 세상이 다가온다라고 합니다. 우리 칠 절 말씀인데요. 우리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겠고 곳곳에 기근과 지진이 있으리니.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만드실 때 사랑의 존재로 만드셨습니다. 또 서로가 사랑할수록, 우리 사랑할수록 하나님께서 그 모습을 더 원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말씀하신 가장 큰 계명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고 내 이웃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것이죠. 그러나 마지막 때가 오게 되면은 사랑 대신에 미움이 가득 차게 된 그 세상에서 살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민족이 민족을 대적하고 미움 때문에 이제 서로가 전쟁을 하고 싸우는 모습이 가득합니다. 또 사람들 그 미움의 화살의 끝은 결국 신앙을 지키며 살아가는 우리 그리스도인을 향할 것이라고 하십니다. 우리 구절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때의 사람들이 너희를 환난에 넘겨주겠으며 너희를 죽이리니 너희가 내 이름 때문에 모든 민족에게 미움을 받으리라. 예수님을 믿고 또 우리가 신앙을 지키며 살아가는 그, 살아간다는 그 이유로 미움을 받고 박해를 받는다라는 것이죠. 사람들에게 미움을 받는다는 것이 한편으로 억울한 것 같이 느껴집니다. 우리가 어떤 범죄를 한 것도 아니고요. 또 믿음을 지키고 그리스도인으로 그렇게 살아간다라는 이유 하나만으로 미움과 공격을 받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신앙을 지킨다는 이유로 미움을 받고 또 공격을 받고 그렇게 되면은 우리 마음 속에서도 동일하게 분노와 미움이 쌓여지게 됩니다. 그 사람을 보면서 예수님을 제대로 알지도 못하면서 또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알려고 하지도 않는데 우리를 미워하니 우리 역시도 그들을 향하여 똑같이 미움이 쌓이고 화가 쌓여갑니다. 그럴 때 주님께서는 그 미움을 주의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를 성도로 세상에 보내실 때에 미워하라라고 보내신 것이 아니라 세상을 사랑하기 위해 보내셨기 때문입니다. 왼뺨을 맞으면 오른뺨도 돌려대라. 이웃을 향한 하나님의 그 유명한 예수님의 사랑의 구절이죠. 미움을 받으면 똑같이 미워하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을 사랑으로 품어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미움에는 반발성이 있습니다. 미움에 똑같이 미움으로 맞서게 된다면 그들에게 예수님의 사랑이 어떤 것인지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기회마저 사라지게 됩니다. 오늘날을 살아가며 성도인 우리 역시도 미움이 가득 찬 세상을 보게 되죠. 이해가, 이해관계가 다르다는 이유로 서로 죽일 듯이 미워하고 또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증오라는 이름으로 수많은 생명을 희생하면서 전쟁을 벌입니다. 마지막 때와 같이 이 미움이 가득 찬 세상 가운데 살아가고 있는 것이죠. 또 제자들이 예수님의 이름을, 이름을 전하면서 박해를 받았던 것 같이 그리스도인이라는 그 이유만으로 사람들의 눈살을 받습니다. 조롱을 받기도 하고 욕을 먹기도 합니다.
이처럼 미움이 가득한 세상일수록 미움을 주의하는 성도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미움을 이기는 가장 좋은 특효약은 사랑입니다. 주님께서 주시는 마음, 눈에는 눈, 이에는 이의 원리가 아닌 눈에는 사랑의 원리로 세상을 이겨내는 성도 여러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성도의 자세는 무엇인가? 두 번째는 미혹을 주의하라입니다. 미혹을 주의하라. 마지막 때가 오면은 그 혼란을 틈타 수많은 거짓 복음들과 말씀들, 이것들이 성도들을 미혹할 것이라고 합니다. 우리 사 절과 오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사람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이르되 나는 그리스도라 하여 많은 사람을 미혹하리라. 그때가 되면은 수많은 사람들이 이 그리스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와서 성도들을 흔들 것이라고 합니다. 새로운 그리스도, 너희는 새로운 말씀을 배워야 한다라고 말하면서 어, 사람들의 마음을 흔들고요. 또 하나님의 세계와 일치되지 않는 거짓된 그런 복음들을 전파합니다. 성도는 거짓된 말씀, 또 그럴듯하게 들리는 이 미혹하는 이단 앞에서 주의를 해야 합니다. 예수님의 시대 이단에는 기존에 있는 말씀에 무엇인가를 조금씩 첨가하거나 변경했습니다. 어, 겉으로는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진리에서 조금, 조금 변한 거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지만 그것은 전혀 다른 어, 거짓된 말씀이었습니다. 구약과 신약에 하나님이 다른 분이라고 이야기를 하기도 하고, 육체의 물질은 악한 것으로 보고 예수님의 육체는 어, 없던 것이었다, 부정하는 그런 영지주의가 퍼져나갔습니다. 이 이단의 공통점이 있다고 한다면 말씀에 근거한다라고 하면서 자신들의 생각을 첨가하여 조금씩 변환, 변형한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이들을 악한 선지자라 이렇게 말씀하시며 주의하라라고 하십니다. 현대에도 성도들을 미혹하는 거짓된 말씀과 이단은 여전히 많습니다. 겉 이름과 모양만 바뀌었을 뿐 동일하게 교회를 위협합니다. 또 어느 시대와 동, 어느 시대나 동일하게 새로운 말씀, 이 성도들이 알지 못하는 그런 가르침이 있다라고 하면서 우리를 미혹합니다. 이제 이단을 구분하고 피해를 막는 현대 종교라는 단체가 있는데요. 이 단체에서는 왜 사람들이 이단에 쉽게 빠지는가, 이거에 대해서 조사와 연구를 한 적이 있다라고 합니다. 이제 그 중에 목사님의 딸로 태어나서 신천지 추수꾼까지 하게 되었던 자매를 인터뷰를 했는데, 처음 이제 신천지에 빠지게 된 이유도 더 알고자 하는 이유 때문에 신천지 성경 공, 성경 공부를 시작했다라고 합니다. 교회에서는 가르치지 않는 무언가 특별한 그런 말씀, 그게 있는 것 같아서 성경을 더 잘 알고 또 좋은 신앙을 가지기 위해서 이 잘못된 성경 공부를 시작하게 된 것이죠.
이 자매뿐만 아니라 이제 이십 대 기독 청년들이 이단에 빠지게 되는 주된 원인도 무엇인가 특별한 말씀을 더 알고 싶다라는 욕구, 이 성경 공부에서 시작이 되었다라고 해요. 우리가 성경을 알아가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연구하는 것은 성도의 신앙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말씀의 지식이 오히려 미혹에 빠지는 우리의 신앙을 지켜줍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성경을 통해서 주신 말씀 이외에 특별하게 숨겨진 의미를 우리에게 주시지 않았습니다. 이단들이 많이 사용하는 계시록에서도 말씀에 어떤 것을 더하거나 빼는 자는 저주를 받게 될 것이라고 경고하십니다. 계시록 이십이 장 십팔 절 말씀인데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내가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을 듣는 모든 사람에게 증언하노니 만일 누구든지 이것들 외에 더하면 하나님이 이 두루마리에 기록된 재앙들을 그에게 더하실 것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있는 대로 받으며 미혹으로 다가오는 말씀들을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더하여 강단, 강단에서 선포되는 말씀과 가르침을 위해 말씀 사역자를 두, 말씀 사역자들을 두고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성도의 자세, 마지막은 참된 복음을 전하라입니다. 미움이 가득한 사람이 사랑을 알 수 있도록, 또 거짓된 말씀에 빠진 사람들이 참된 진리를 알 수 있도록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본문 십사 절입니다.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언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마지막 때는 천국의 복음이 온 세상에 전파되게 되었을 때에 그때가 다가온다라고 해요. 예수님이 다시 오시기 전까지 주신 복음을 전하는 것은 피할 수 없는 성도의 사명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과 사도 바울들도, 사도 바울도 복음을 전하며 감옥에 갇히기도 하고 결국 순교를 당하게 됩니다. 목숨을 걸어가면서까지 복음을 전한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 이는 복음을 전하는 것이 교회와 성도에게 포기할 수 없는 본질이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하늘로 올라가시며 제자들, 제자들에게 명하십니다. 가르치고 전파하라고 하시죠. 어, 성도라면은 마지막이 올 때까지 그만두어서 안 되는 것이 바로 복음을 전하는 일입니다. 교회는 가르칠 때 교회다워지고 또 성도는 전할 때 성도다움이 살아나게 됩니다. 그런데 신앙이 없는 사람들은 복음을 전하는 행동을 보고 많이 불편함을 느끼, 느끼곤 합니다. 자신이 믿고 있는 그 신념을 왜 남에게 강요를 하냐라는 것이죠. 불교나 성당처럼 전도하지 않고 가만히 있는다라고 하면 오히려 교회 이미지도 더 좋아지지 않겠냐라고 말하며 우리를 설득합니다. 이런 의견을 들으면 성도인 우리 역시도 교회의 이미지를 위해서 예수님을 전하는 것이 부담스러워지고 또 망설여지게 됩니다.
그러나 성도 여러분, 그런 때일수록 전해야 합니다. 이것이 생명에 달려있지 않는 문제에 대해서는 조용히 침묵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절에서 스님들이 전하지 않고 조용히 침묵하는 것은 생명에 달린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에 전도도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말씀이 생명을 살리는 말씀임을 믿는다라고 한다면 다른 사람이 살아낼 수 있도록 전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 전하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미움으로 가득 찬 세상 가운데에 예수님의 사랑이 들어갈 수 있도록, 또 여러 미혹, 미혹에 빠진 사람들이 거짓된 말씀을 버리고 참된 복음을 알 수 있도록 전하는 성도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성도는 믿음을 지키며 배운 것을 전하는 삶을 살아갑니다. 미움이 가득한 세상 속 신앙 때문에 받는 미움을 받더라도 똑같이 미워하는 것이 아닌 주신 사랑을 전하고요. 미혹된 말씀 가운데에 주신 것보다 더 알려는 마음을 버리고 분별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주신 참된 복음을 생명을 살리기 위해서 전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말씀을 통해 알려주신 성도의 자세를 지켜가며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로 오늘을 살아가는 성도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우리 시간 함께 들은 말씀을 기억하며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내 가운데에 주신 그 미움을 버리고 우리에게 주신 이웃을 사랑하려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주신 말씀, 그 말씀을 있는 그대로 받, 받고 또 말씀 사역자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기도하신 후에 이후 각자의 개인 기도 제목으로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